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기장에 위치한 애견카페 어라운드펫에 다녀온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엘리베이터 1층에 내리면 어라운드펫입니다. 입구를 통해 들어가면 오른쪽엔 카페 실내 공간이 있고 왼쪽으로는 야외 공간이 있습니다. 야외 공간을 먼저 보겠습니다. 강아지들이 공놀이하고 뛰어놀아도 충분할 만큼 넓은 공간이죠. 바닥은 인조잔디예요. 제가 방문했을 때 비가 좀 오고 난 후인데 잔디가 그렇게 많이 젖어 있지 않았습니다. 배수가 잘 된다는 뜻이겠죠. 어쨌든 옆쪽을 보면 애견 유치원과 호텔이 있습니다. 이용하실 분은 카운터에 문의하시면 되겠죠. 조금 더 살펴보면 울타리 중간중간에 배변봉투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쓰레기통도 있네요. 휴지까지 같이 있어서 깔끔한 뒤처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뻥 뚫려있는 위쪽에서 큰 강아지들이 짖는 소리가 나는데요. 12kg가 넘는 강아지들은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 타시고 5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도 모르고 들어갔는데 전날 다른 손님이 없어서 직원분께서 젤리도 같이 있는 걸 허락해 주셨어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카페 카운터 뒤쪽으로는 유리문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들어가면 이렇게 테이블 있습니다. 테이블 뒤쪽으로는 셀프 목욕 룸이 있는데요. 안쪽에는 목욕 시설과 스탠드 드라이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kg 이상 강아지들이 가는 5층으로 가면 큰 강아지들을 씻길 수 있는 목욕 시설이 있겠죠. 이어서 조금 더 안쪽에 있는 문 앞 계단을 올라가면 수영장이 있죠. 보시는 것처럼 넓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젤리가 원래 입장했어야 할 5층 영상을 못 찍었는데 다음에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영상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이에요. 감사합니다.